볼까? 네. 그런데 아야, 이상해줘. 이겼다. 뭐야, 너 못해?
혜진 뭐해?
레이더 게임.
레이더 게임? 공룡 메카드?
응.
이거 레이더 게임기 말고 우리 진짜로 할까? 우리 집에 있는 카드랑 공룡 메카드로 카드 뒤집기 게임 하자.
좋아.
좋아, 혜진 배틀이다. 배틀이다.
대박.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지니야 튜브.
자, 우리 카드 맞추기 게임이야. 이거를 뒤집어가지고 맞춘 사람이 여기 있는 공룡들을 하나씩 가져가는 거야. 똑같은 공룡을. 그래서 요 앞에다 자기 앞에다 놔두고 마지막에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배틀이다!
지.
시작!
사우로, 사우로,
아! 너무 빨리.
티라노,
티라노.
야, 너와.
내가 맞춰야 가지.
펜타, 브라키오, 트리케라, 에이니오, 펜타, 델타, 에이니오, 에이니오, 에이니오,
아하.
레이너 가져오는 거다.
가져가라.
에이니오, 트리케라, 크로노, 펜타,
아, 펜타인데. <laughs>
사이카, 펜타, 펜타,
펜타도 가져가라.
펜타,
<laughs>
아노말로, 티라노, 아노말로, 트리케라, 아노말로, 아노말로,
아노말로 가져가라.
아야야야, 얼굴 아파야. 이건.
사이카, 사이카, 크로노, 트리케라,
태학교 어제도 봤지, 그치?
어, 본 것 같은데?
크로노, 크로노, 브라키오, 브라키오,
라큐.
티라노, 델타, 트리케라, 트리케라, 트리, 티라노, 티라노, 티라, 델타, 델타.
몇 개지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빠는 하나, 둘. 해지니 승! 끝!